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선 이렇게 귀한 자리에 이런 출판 기념 소녀경 북콘서트에 초대해 주신 타오월드 관계자분이랑 회장님께 정말 감사하고요. 네, 제가 처음에 이렇게 소개된 부분에 에너지 오르가즘 체험 발표로 돼서 실은 그런 깊은 아직 단계까지는 가지 못해서 많이 기대하셨던 분들은 좀 실망하지 않을까라는 부분도 좀 있었어요. 근데 저는 오늘 주제는 아까 사회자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나는 사랑과 기쁨으로 섹스를 받아들인다 라는 내용이고요. 편하게 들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30대 초반으로 아로마 therapist로 활동하고 있고요. 현재 각향각색 아로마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 타오월드에서는 6월 달에 은방울 수련과 훈련을 받았고요. 네. <laughs> 네, 1년 전에 책을 통해서 우선은 복례 건강법, 복례력이라는 그 책을 통해서 타오월드를 알게 되었고, 처음에는 복례 쪽으로 이제 수련을 하고 제품을 써서 사용을 하다가 이제 자연스럽게 에너지 오르가즘과 섹스에 대한 부분까지 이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2015년도에 쇼그렌 증후군이라고 하는 난치병을 진단을 받았어요. 네, 이제 루푸스는 많이 알고 계실 텐데 비슷한 그런 자가 면역 질환이고요. 네, 침샘, 눈물샘, 또 질 부분 등이 건조해지는 그런 샘들이 말라가는 그런 질환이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처음에 진단을 받았을 때는 단순히 이제 대기업을 다니고 스트레스를 아주 많이 받고 일을 열심히 해서 내가 병이 왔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로마 테라피를 만나게 되면서 질병이라는 부분이 나의 내면의 생각과 느낌을 나타내주는 거울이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고, 내면으로 더 깊이 들어가서 저를 치유하는 그런 과정을 거쳤고요. 지금도 물론 그 과정에 있습니다. 네, 현재는 이제 많이 좋아져서 약 없이도 수치가 이제 정상이고 일상생활에 크게 문제없이 생활하고 있는데요. 그때 당시만 해도 빨래 집게를 짚지 못할 정도로 아주 많이, 큰 고통으로 힘들었었어요. 예. 근데 그 치유의 과정, 많은 여러 가지 아로마 테라피와 다양한 대체요법과 그런 치유 과정을 통해서 <clears throat> 네. <laughs> 제 안에 많은 두려움과 그리고 죄책감과 불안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근데 거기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했던 게 성에 대한 부분이었고요. 네.
어렸을 때 좋지 않은 기억과 또 성에 대한 트라우마로 제 안에 성에 대한 죄의식과 그런 무서움이 되게 많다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네. 근데 그런 부분을 혼자서 해결하기 되게 힘들었는데요. 마침 또 <laughs> 책과 또 이여명 박사님의 교육을 통해서 현재는 아주 많이 좋아졌고요. 특히 이제 쇼그렌 증후군의 대표적인 또 그 증상 중에 하나가 질 건조예요. 근데 그 부분이 아주 많이 개선이 됐고 현재는 이제 남자친구랑 아주 즐거운 <laughs> 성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런 부분, 몸에 대한 부분도 실은 전 되게 놀랍다라고 생각을 하고 공유를 하고 싶었지만 그것보다 더 큰 부분은 성에 대한 인식의 변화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 전에는 섹스는 괜찮아 이 정도의까지로 인식으로 약간 개선이 됐다면 지금은 섹스는 아주 기쁘고 사랑이 넘치는 행위고 영광스럽고 아주 오묘한 행위다라고 생각을 하고 인식이 많이 개선이 됐고요. 그리고 우리의 이런 성기관 또한 우리를 표현하는 아주 놀라운 도구고 신체에서 빠질 수 없는 고유한 기능을 가지고 있고 그 무엇보다 우리를 표현하는 아주 아주 기쁨이 넘치는 곳이다라고 새로운 인식이 되었고 그 부분이 저의 삶에 있어서는 엄청난 큰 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실은 앞으로도 더 저의 성생활이 더 기대가 되고요. 네. 여러분들과는 약간 이런 부분들, 저에 대한 그런 치유기를 통해서 성에 대한 그런 인식의 변화가 단순히 몸뿐만 아니라 이런 내면적인 부분의 변화가 얼마나 삶에 큰 변화가 될 수 있는지를 같이 공유하고 싶었고요. 이제 박사님의 책에도 많이 나오듯이 포브레인, 성뇌가 바뀌어야 복뇌, 그리고 심뇌, 그리고 두뇌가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순조롭게 흐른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전 그 부분에 아주 적극 공감을 하고요. 우리 모두가 이런 성뇌 건강에 <laughs> 더 건강하고 더 앞장서는 그런 분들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그 인체의 뿌리인 성뇌 건강에 어떻게 보면 새로운 도약이 될 수 있는 이런 북콘서트 소녀경 이 출판 기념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